여러분 안녕하세요. 9월 모의고사가 다가옵니다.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같은 경우는 8월 31일 날 하고 고등학교 3학년이나 재수생의 경우에는 9월 1일 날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9월 모의고사가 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9월 모의고사가 중요한 점이 9월 모의고사의 성적을 기초로 해가지고 수시냐 정시냐를 어떤 결정해야 되는 그런 측면이고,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수능을 주최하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주최하는 수능 전 마지막 시험이다. 그런 차원에서 의의가 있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하니까 11월 수능에 대한 어떤 그 출제 패턴이나 같은 것이 거의 똑같이 나온다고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그 고3이나 그 다음에 검정고시 합격자라든지 이와 동등한 자격인 자 중에서 응시를 원하는 자에서 2021학년도 제2의 검정고시 접수자 포함, 물론 합격자 발표가 났지만 이런 사람들을 기초로 해가지고 9월 모의고사를 원서를 접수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코로나19의 백신을 맞춰준다고 해서 많은 그 재수생들이 지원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주최하는 데 특징이 있고, 그 다음에 시험 영역은 수능하고 똑같습니다. 다른 데는 직업탐구를 안 보는 데가 많은데 여기서는 직업탐구도 봅니다. 그리고 제2외국 한문도 봅니다. 다른 데는 안 본 데가 많은데, 재학생의 경우에서는 재학 중인 고등학교에서, 졸업생의 경우에서는 출신 고등학교 또는 학원, 그 다음에 검정고시 합격자 등은 출신 고등학교가 없는 수험생은 주소지 관할 시험지구 교육청 또는 학원에서 이렇게 시험을 본다고 합니다. 성적 통지는 9월 30일 날 합니다. 시험은 이제 수능하고 똑같고요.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사회과학, 직업탐구. 그래서 달라진 것이 여기서 과거에는 요게 문제지가 한꺼번에 나와서 이 순서를 잘못 풀면 부정 소지가 있어가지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 이번 올해 20부터는 이제 그런 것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하도록 하고, 한국사, 그 다음에 또 달라지는 게 이제 탐구 영역에서 직업 탐구라든지 이런 게 탐구 영역에서 달라집니다. 탐구 영역을 두 과목을 최대 두 과목을 선택할 수 있고 제2 외국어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8시 10분까지 입시를 해야 되고 2교시에서 5교시 각각 시험 보는 사람들은 시험 시간 10분 전까지 입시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출제 범위는 거의 뭐 수능하고 똑같습니다. 수능하고 똑같고 범위도 전체 범위고, 근데 이제 그 국어하고 수학이 달라진 점이 공통 과목이 있고 선택 과목이 있고, 공통 과목이 75, 선택 25, 수학도 공통, 그 다음에 선택. 여기 특히 여기서 확률과 통계를 택하냐, 미적분을 택하냐, 기하를 택하냐에 따라서 이렇게 상위권들의 어떤 등급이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어도 절대 등급이고, 그 다음에 EBS하고 지문이 과거에는 직접 사용을 했는데 이제는 아니다. 한국사, 그 다음에 또 탐구도 17개 가운데 최대 2개를 택할 수 있다. 사탐만 2개 하든지 가탐만 2개 하든지, 안 그러면 각각 1개씩 할 수도 있다. 직업 탐구, 그 다음에 제2외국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국 학교 교육 정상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고등학교 교육과정의 내용과 수준에 맞춰 출제하고 기본 개념과 원리에 충실하고 추리, 분석, 종합, 평가 등의 사고력을 측정한다. 그래서 아무튼 수능 11월 수능 본고사 어떤 내용하고 거의 패턴이 출제가 비슷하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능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한다. 그러니까 거의 수능과 비슷한 문제 유형 난이도로 나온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새로운 문제 유형과 수준에 적응할 수 있게 하고 자신의 학업 능력 진단으로 수능까지 이제 90일이랄까요? 수능까지 학습 전략을 세운다. 여기에 따라서 자신의 어떤 부족한 점을 알아서 보충을 한다든지 그런 것이 나오고, 또한 중요한 것은 이것을 기초로 해가지고 정시냐 수시냐 그런 것을 결정해야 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 또 자기가 이제 선택 과목, 아까 수학이라든지 국어에서 선택 과목을 어떤 걸 할 거냐, 특히 사탐도 그렇고요. 그 탐구 과목도 선택 과목을 6월 모의고사 한번 받고 9월 모의고사 한번 받고 해서 어떻게 될 것이냐. 이번에는 지금 반수생들도 다 참여하기 때문에 굉장히 더 6월보다는 더 정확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고1, 고2 학생들도 지금 모의고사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 일정은 인천광역시 교육청에서 주관하고 국어, 수학, 영어, 사회 탐구해가지고 지금 한국사라든지 그 다음에 또 제2외국어라든지 이런 것은 지금 안 보고 있습니다. 직업 직탐도 안 보고 있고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의고사의 범위에 대해서도 알아야 됩니다. 모의고사의 범위에서 EBSI에 들어가면 고등학교 1학년과 고등학교 2학년들 이런 모의고사의 범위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한번 살펴볼까요? 모의고사 범위가 안 나오나요? 네. 여기 EBSI가 있죠. 그래서 9월 모의고사의 지금 8월 31일 날 모의고사는 국수영사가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고2 과목도 이렇게 모의고사의 지금 범위가, 출제 범위는 이렇게 단원이 나오거든요. 9월 모의고사에서 8월 31일 날 보는데 범위가 있는데 각각의 어떤 그거별로 나오거든요. 어디까지 몇 단원까지 볼 것이냐, 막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아시고 고등학교 1학년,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도 수능이 앞으로 정시 비중이 확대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수능 최저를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한 영역에서는 한번 이렇게 모의고사를 한번 진지하게 한번 봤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차원에서 9월 모의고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9월 모의고사를 점수를 기초로 해가지고 정시냐 수시냐, 혹은 또 수시 중에서도 어떤 걸 할 거냐, 안 그러면 정시 수능에서 선택 과목을 뭘 할 거냐 변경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 약 3개월 남은 그 수능에 대해서 어떤 과목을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된다 하는 그런 것을 나름대로 점검할 수 있는 면에서 매우 좋은 기회라 생각되어서 여러분들이 한번 진지하게 9월 모의고사가 이제 다가오니까 신경을 썼으면 좋겠고, 학부모님들도 이 9월 모의고사에 대해서 좀 아시고, 특히 그 수업 고3이나 재수생을 둔 학부모님들은 이 9월 모의고사 성적이 엄청 중요하다는 것을 아시고, 이걸 기초로 수시, 정시 혹은 또 수능에서 선택 과목이라든지 그런 게 결정나고, 또 앞으로 3개월 남은 공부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런 것을 총 점검할 수 있는 시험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으면 좋겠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